자, 명백한 사법방해다. 미국 같으면 탄핵 사유감이다. 미국에 체류 중인 홍준표 전 경남지사, 문재인 대통령의 검찰 인사와 최순실 재수사 지시를 문제 삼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자 반론이 나왔습니다. 홍준표 전 지사의 유죄 정황을 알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민병두 의원의 말씀이었습니다. 홍준표 저격수입니다. 민병두 의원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분은 미국 가서도 말씀을 계속 하시네요. 쉬러 가신다 그러더니만.
아마 지금 <clears throat> 흥분 상태가 좀 가시지 않은 게 아닌가.
아, 그 돼지 발 땡땡 때문에 그렇습니까?
<laughs> 그건 아니. 그 대선 때의 어떤 그 응원의 소리 크진 않지만 일부라도 하여간
예. 예. 예.
홍준표 씨를 지지했던 분들의 어떤 목소리가 지금 막 환청으로 들리고 여전히 본인이 막 그 후보인 것 같고 여전히 1등을 달리는 후보랑 각을 세워야 한다는 그런 흥분 상태가 지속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그렇군요. 이번 검찰 인사의 절차적 문제를 사실은 좀 지적을 했습니다. 청와대는 법무장관 권한대행인 이창재 차관의 제청을 거쳐서 임명했기 때문에 절차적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계속 문제를 좀 삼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미 인사는 이제 완료가 돼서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업무를 보고 있는 상태이죠.
네. 네. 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덮개 인사라고 할 수 있는 법무부 차관 또 검찰차장 인사까지 차차차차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네.
이러한 인사에 대한 국민 다수의 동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법적으로도 지금 검찰총장이 부재한 상태에서 법무부 차관의 제청을 받아들인 거라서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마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그 홍준표 씨가 생각하는 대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다수의 언론이 지금 이 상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갖다가 하지 않고 있는 것하고는 좀 이해가 안 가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대부분 다수의 언론은 국민을 대변하는 다수의 언론은 이 상태를 갖다 이 상황을 인정하고 동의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제가 이제 홍준표 전 후보의 주장 내용을 먼저 여쭤보고 그다음에 이제 검찰 인사 문제를 여쭤봤던 이유가 이 검찰 개혁, 검찰의 인사가 사실은 예봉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지금 뭐 다 포함을 하고 있다 이렇게 청취자분들도 이해하시고 계실 것 같은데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에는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재수사 문제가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선 법원의 판결 문제가 남아있고요.
남아 있죠. 예. 1심 재판부하고 예, 말씀해 주시죠.
그 법원의 판결, 대법원 판결이 남아있는데 항소심에서는 1심을 뒤엎고 이제 무죄 선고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약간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판결했는지 모르지만 일단 항소심 판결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아마 대법원에서는 제대로 된 판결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국민들은 이 홍준표 씨 지난번에 그 1억 원 정치자금 수수에 대해서 유죄일 거라고 사자가 돌아가신 분이 유서를 쓰면서 거짓말을 했을 리는 없을 것이다 하는 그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완 수사해서라도 검찰이 진실을 밝힐 의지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정황과 또 전원들을 갖다가 제공할 용의가 있고요.
네. 예.
또 그거 이외에도 그 지난번 그 사건 당시에
야, 예. 예. 예.
그렇다면 그 당시에 1억 한 1천만 원의 그 정선 기탁금을 성완종 전 의원한테 받아서 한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 제기가 당연히 따르지 않았겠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홍준표 씨가 했던 얘기가 부인이 저축해둔 대여금고에 몇 억 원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갖다 쓴 거다 이렇게 밝히지 않았어요?
네. 네, 네.
그렇다면 그것도 전 재수사해야 한다고 봐요. 대여금고에 어떻게 3억 원이 있을 수가 있었는가?
예. 예.
그 다음에 지난번 총선 때
예. 네.
후원금에 대해서도 선관위가 조사하다가 만 사건이 있는데 등등 좀 여러 건이 있습니다.
네.
홍준표 씨가 재수사를 받아야 할 혐의가 있는 사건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검찰이 수사에 적극적으로 나선다고 한다면 많은 아마 제보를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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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불어민주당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이런 겁니다. 당권 정지됐던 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당권을 풀어주셨죠.
예.
인명진 비대위원장이. 그죠? 인명진 위원장이 당권을 정지시켰다가 당권을 풀어줬고요.
예, 예.
대통령 후보로 또 나왔습니다. 일단 유승민 의원이 지적한 대로 대법원에 아직까지 이 뭐라 그럴까 재판 결과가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게 유죄로 판결이 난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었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네. 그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죠. 이제 <laughs> 그럴 리는 없었겠지만 이제 옥중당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옥중당선이 되면 이제 교도소에서 핸드폰으로
네.
미일 중러 정상하고 전화정상회담을 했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예.
NSC도 교도소에서 소집을 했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정말 그 정상적인 정당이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 당원권 정지를 해제해 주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요.
또 아울러 지금 본인이나 또 일부 국회의원들이 홍준표 씨가 이번에 당대표를 해야 한다고 연판을 돌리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정말 저는 독배를 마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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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난번에 홍준표 씨가 나와서 한 20여 퍼센트의 지지를 얻은 것을 보고 아, 저 사람을 우리 당대표로 하면 보수 정당이 재건될 것이다 이렇게 믿는
네. 예. 예.
흐름이 일부에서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그렇게 하다가 우리나라 보수 정당이 재건할 가능성 자체를 스스로 완전히 박차버리는 것이다라고 봅니다.
네. 네.
정말 그 독배를 계속 마신다고 한다면 자유한국당은 또 우리나라 보수정당은 재기 자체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참, 세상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더불어민주당의 민병두 의원께서 보수를 걱정해주고 계시네요. 홍준표 전 지사가 자유한국당에 당권 도전한다는 말씀 아까 조금 주셨는데, 예, 자유한국당이 정말 이거는 좀 보수가 이건 너무 좀 심한 거 아닌가 이런 말씀들을 들을 만 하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지금 이분들은 대선 당시에 한 20여 퍼센트 얻은 것을 보수의 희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예. 예.
보수의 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것은 계속될 것이라고 믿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 대선 이후에 또 새로운 어떤 정치 구도, 정치판이 형성되어 있는 것이죠.
네.
정치 환경이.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 이 정치 환경에 적응을 하고 진화를 해야지만 되는 것이죠.
네.
지금 제가 걱정할 상황은 아니지만 만약에 이 상태로 간다고 한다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은 존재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대선 때는 투표율이 78% 정도 되니까 그나마 20몇 퍼센트의 득표율을 가질 수 있었지만 지방선거는 투표율이 50% 안팎 아닙니까?
네, 네. 네. 그쵸.
그렇다고 한다면 굳이 지금과 같은 상태로 홍준표라는 독배 갖다 마셔가면서 지금과 같은 어떤 그 내부의 분란을 갖다 반복해가면서 그렇게 정치를 갖다 유지하고 또 새 정부의 출범에
네. 네. 예. 네.
국정 동반자로서 때로는 건전한 비판자로서 함께하기보다는 발목만 잡는다고 한다면 그런 보수 정당은 아마 사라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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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문재인 정부의 초반 정책은 아무래도 이제 개혁, 소통, 협치, 적폐청산, 이렇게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국민 여론은 상당히 5분 중에서 4분이 호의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에서는 너무 속도가 좀 빠른 거 아닌가, 좀 속도의 완급을 조절할 필요성은 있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현재까지의 속도는 가장 적절한 정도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 다수가 동의하는 것, 국민이 지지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에 기초해서 지금까지 대통령이 행정 조치를 갖다가 계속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입법으로 할 수 있는 근본적인 개혁은 아마 2단계로 갈 것 같아요.
예. 예.
정기국회나 개헌을 하면서 이제 한꺼번에 이제 할 것 같은데, 이런 과정은 굉장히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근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공공의 적, 다수가 개혁했으면 한 것, 이런 것들을 찾아서 정확하게 타겟팅을 하고 있단 말이죠.
예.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반대는 최소화하고 지지는 최대화하는 minimizing enemy, maximizing friends.
네. 예. 예.
이걸 정확하게 지금 그런 정치 원칙하에 지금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주 정밀 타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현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개혁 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2189번님이 이런 문자 보내셨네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전 정권 해놓은 정책을 계속 바꾸거나 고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국민 세금은 누가 보상해 주나요? 우리 국민 세금이 전 정권들의 잘못으로 고치는 데만 쓰이는 것 같아 형편어렵게 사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살맛이 안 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좀 예리한 지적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 조직의 개편은 이번에 일단 최소화한다는 것이죠.
네, 예, 예,
물론 인수위 없이 출범하는 그런 과도기적 성격 이런 것 때문에 정부 조직의 개편을 더 최소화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내년에 어차피 개헌을 하기로 한다고 한다면 큰 변화, 큰 개혁은 국민들의 합의와 함께 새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2단계로 미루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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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래서 지금 지적하신 그런 과거 정부의 구조를 갖다 근본적으로 손보는 건 아니다 하는 것이고요.
네, 예, 예,
다음 이제 정책 문제는 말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녹색경제, 창조경제 이런 것에 대해서 그걸 또 방향을 수정하게 되면 그만큼 쌓아 올린 것을 갖다가 물어 돌린 것이 아니냐 하는 지적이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과거의 공은 공대로 이렇게 흡수를 해가면서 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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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에서 개헌 논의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개헌 논의가 어떤 방식으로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은 원래 4년 중임제론자였죠.
예,
근데 국회의 다수는 분권형 대통령제를 갖다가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번에 대통령께서 이제 그 야사당 여야 정당의 원내대표랑 회담을 하면서, 그래, 정의 국회에서 그런 분권형 대통령제를 갖다가 생각한다고 한다면
예, 네,
거기에 선거구제 개혁을 포함시킨다고 한다면 그것도 반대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겠죠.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거든요.
예, 네, 네, 네.
사실은 대선 이전에 원로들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오랫동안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셨군요. 예,
우리나라의 오랫동안 적폐라고 할 수 있는 지역구도를 타파하기 위해서 또 지금과 같이 세분화된 다양한 여론을 갖다 우리가 흡수하고 반영하기 위해서는 독일식 정당 명부제를 갖다가 도입한 것도 큰 개혁이다.
예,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선거법 개정에 함께 간다고 한다면 분권형 대통령제도 수용할 수 있다.
네, 네.
이제 이런 시사를 한 것이란 말이죠.
예, 예.
그래서 국회에서는 두 가지를 다 놓고 이제 토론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부에서는 또 5.18의 민주화 정신을 개헌의 어떤 그 정신에다가 어떻게 포함시키겠다라고 하는 말이 자칫 개헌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또 해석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지나친 해석이지 않습니까?
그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대통령 의지는 확고하고요.
예.
헌법 전문을 포함하여 기본권, 그다음에 어떤 권력 운영 구조 이런 걸 다 포함한 건데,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예. 네네.
지금 개별 입법 하나하나를 놓고 가령 검경 수사권 조정이랄지 이런 걸 개별 입법 하나하나를 놓고 여야 간에 협상을 하려면 사실 굉장히 지난한 길을 걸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개혁하고자 하는 그 세상, 그건 입법으로 완성된 것인데 이것을 만약에 개헌에다 포함시켜서 하게 된다면 굉장히 큰 폭의 세상을 갖다가 변화시킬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네. 네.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새 정부 입장에서는 개혁도 하고 개헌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일석이조이기 때문에 그것을 마다할 이유가 없고, 저는 대통령께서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봐요.
예. 예. 예.
앞으로 원내대표가 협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재량권이 커질 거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시간이 여기까지 좀 제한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민병두 의원이었습니다. 자, 명백한 사법방해다. 미국 같으면 탄핵 사유감이다. 미국에 체류 중인 홍준표 전 경남지사, 문재인 대통령의 검찰 인사와 최순실 재수사 지시를 문제 삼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자 반론이 나왔습니다. 홍준표 전 지사의 유죄 정황을 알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민병두 의원의 말씀이었습니다. 홍준표 저격수입니다. 민병두 의원 전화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분은 미국 가서도 말씀을 계속 하시네요. 쉬러 가신다 그러더니만.
아마 지금 <clears throat> 흥분 상태가 좀 가시지 않은 게 아닌가.
아, 그 돼지 발 땡땡 때문에 그렇습니까?
<laughs> 그건 아니. 그 대선 때의 어떤 그 응원의 소리 크진 않지만 일부라도 하여간
예. 예. 예.
홍준표 씨를 지지했던 분들의 어떤 목소리가 지금 막 환청으로 들리고 여전히 본인이 막 그 후보인 것 같고 여전히 1등을 달리는 후보랑 각을 세워야 한다는 그런 흥분 상태가 지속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그렇군요. 이번 검찰 인사의 절차적 문제를 사실은 좀 지적을 했습니다. 청와대는 법무장관 권한대행인 이창재 차관의 제청을 거쳐서 임명했기 때문에 절차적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계속 문제를 좀 삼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미 인사는 이제 완료가 돼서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업무를 보고 있는 상태이죠.
네. 네. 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덮개 인사라고 할 수 있는 법무부 차관 또 검찰차장 인사까지 차차차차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네.
이러한 인사에 대한 국민 다수의 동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법적으로도 지금 검찰총장이 부재한 상태에서 법무부 차관의 제청을 받아들인 거라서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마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그 홍준표 씨가 생각하는 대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다수의 언론이 지금 이 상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갖다가 하지 않고 있는 것하고는 좀 이해가 안 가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대부분 다수의 언론은 국민을 대변하는 다수의 언론은 이 상태를 갖다 이 상황을 인정하고 동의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제가 이제 홍준표 전 후보의 주장 내용을 먼저 여쭤보고 그다음에 이제 검찰 인사 문제를 여쭤봤던 이유가 이 검찰 개혁, 검찰의 인사가 사실은 예봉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지금 뭐 다 포함을 하고 있다 이렇게 청취자분들도 이해하시고 계실 것 같은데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에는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재수사 문제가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선 법원의 판결 문제가 남아있고요.
남아 있죠. 예. 1심 재판부하고 예, 말씀해 주시죠.
그 법원의 판결, 대법원 판결이 남아있는데 항소심에서는 1심을 뒤엎고 이제 무죄 선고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약간 미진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판결했는지 모르지만 일단 항소심 판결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아마 대법원에서는 제대로 된 판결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국민들은 이 홍준표 씨 지난번에 그 1억 원 정치자금 수수에 대해서 유죄일 거라고 사자가 돌아가신 분이 유서를 쓰면서 거짓말을 했을 리는 없을 것이다 하는 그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완 수사해서라도 검찰이 진실을 밝힐 의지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정황과 또 전원들을 갖다가 제공할 용의가 있고요.
네. 예.
또 그거 이외에도 그 지난번 그 사건 당시에
야, 예. 예. 예.
그렇다면 그 당시에 1억 한 1천만 원의 그 경선 기탁금을 성완종 전 의원한테 받아서 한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 제기가 당연히 따르지 않았겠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홍준표 씨가 했던 얘기가 부인이 저축해둔 대여금고에 몇 억 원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갖다 쓴 거다 이렇게 밝히지 않았어요?
네. 네, 네.
그렇다면 그것도 전 재수사해야 한다고 봐요. 대여금고에 어떻게 3억 원이 있을 수가 있었는가?
예. 예.
그 다음에 지난번 총선 때
예.
네.
후원금에 대해서도 선관위가 조사하다가 만 사건이 있는데 등등 좀 여러 건이 있습니다.
네.
홍준표 씨가 재수사를 받아야 할 혐의가 있는 사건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검찰이 수사에 적극적으로 나선다고 한다면 많은 아마 제보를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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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불어민주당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이런 겁니다. 당권 정지됐던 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당권을 풀어주셨죠.
예.
인명진 비대위원장이. 그죠? 인명진 위원장이 당권을 정지시켰다가 당권을 풀어줬고요.
예, 예.
대통령 후보로 또 나왔습니다. 일단 유승민 의원이 지적한 대로 대법원에 아직까지 이 뭐라 그럴까 재판 결과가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게 유죄로 판결이 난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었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네. 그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죠. 이제 <laughs> 그럴 리는 없었겠지만 이제 옥중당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옥중당선이 되면 이제 교도소에서 핸드폰으로
네.
미일 중러 정상하고 전화정상회담을 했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예.
NSC도 교도소에서 소집을 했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정말 그 정상적인 정당이라고 한다면.
예.